경주 곧 출발합니다. 게이트 열리고 출발합니다. 부경 십사 경주 이 등급 말들의 천육백 미터 승부가 시작됐습니다. 육 번 금화 디스팅션 가운데에서 선행을 모색하고 안쪽에서는 사 번 판타스틱 우먼, 바깥쪽에서는 십 번 카디널 포스까지 이 세 마리가 좋은 출발을 보였습니다. 뒷선에서는 안쪽 삼 번 제타드림, 이 번 나이스 빅가이, 가운데 오 번 바쿠스, 바깥쪽에서는 팔 번 톱파이어와 구 번 해버 굿데이까지 모습 보이는 가운데 최후미에서는 안쪽 일 번 플라잉칸과 바깥쪽 칠 번 영천 솔레미오가 모습 보입니다. 이제 뒤직선주로 중반을 지나고 있습니다. 선두는 여전히 육 번 금화 디스팅션이 이끌고 있는 가운데 안쪽에서는 사 번 판타스틱 우먼, 바깥쪽에서는 십 번 카디널 포스가 압박하고 있습니다. 그 바깥쪽 구 번 해버굿데이는 사 위로 따라오고 있습니다. 그 뒷선에서는 이 번 나이스 비가이 송경윤 기수와 함께 안쪽에 자리 잡았고 바깥쪽에서는 오 번 바쿠스, 그 뒷선에서 모습 보이고 있는 일 번 플라잉 칸과 팔 번 톱파이어, 안쪽 삼 번 제타드림과 칠 번 영천 솔레미오까지 모습 보이면서 이제 삼 코너를 선회하면서 곡선주로 중반을 향해 달리고 있습니다. 육 번 금화 디스팅션 경주마 커리어 스무 번째 경주를 달리고 있습니다. 육 번 금화 디스팅션과 바깥쪽 십 번 카디널 포스, 이 두 마리로 선두권 좁혀지면서 이제 사 코너를 선회했고 직선주로 승부에 접어들었습니다. 직선주로 육 번 금화 디스팅션 현재까지 선두를 버텨내고 있지만 바깥쪽에서 십 번 카디널 포스도 만만치가 않습니다. 십 번 카디널 포스와 육 번 금화 디스팅션, 금화 디스팅션 이 두 마리의 선두권 접전 속에서 안쪽 육 번 금화 디스팅션, 바깥쪽 십 번 카디널 포스 선두권 접전 승부가 펼쳐지고 있고 삼 위로는 사 번 판타스틱 우먼이 쳐져 있습니다. 육 번 금화 디스팅션 안쪽에서 자리를 버텨내고 있고 바깥쪽에서 십 번 카디널 포스, 육 번 금화 디스팅션, 십 번 카디널 포스, 십 번 카디널 포스, 십 번 카디널 포스가 경주 종반 우승을 가져왔습니다. 육 번 금화 디스팅션과 사 번 판타스틱 우먼까지 십 번, 육 번, 사 번 순이었습니다. 십 번 카디널 포스, 결승선이 가까워질수록 더욱더 빨라진 십 번 카디널 포스입니다. 출전마 중 나이가 가장 어렸지만 가장 빨랐습니다. 십 번 카디널 포스, 바깥쪽에서 육 번 금화 디스팅션을 약 반마신 차로 넘어섰습니다. 그리고 사 번 판타스틱 우먼이 삼 위를 기록했습니다. 일곱 경주 연속 입상을 이어가는 십 번 카디널 포스, 부경 십사 경주 마지막 경주에서 우승을 차지했습니다. 십 번, 육 번, 사 번 순으로 결승선을 통과했던